우리가 믿음 생활을 한다는 것은 영의 생각, 영의 생각을 다르게 말하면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과 삶을 지배하는 겁니다. 네. 육의 생각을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요. 영의 생각은요, 하늘나라, 하나님 말씀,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 그것 외에는 영의 생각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 마지막에 부활할 때 어떻게 부활하시냐면요, 어, 로마서 일 장 사 절에 보니까 성령으로 부활했어요. 성령으로. 성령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우리의 삶의 지금 모든 가치관을 이 세상에 지금 살아가는데 중심을 두느냐. 우리 이 세상 살기 때문에 세상에 관심 안 가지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관심이 어디 있느냐는 겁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내가 예수 믿는 바로 그 시간에 사실 성령께서 역사하지 아니하면요, 예수를 믿을 수가 없는 분이에요. 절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믿고 한다는 것은. 근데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은 성령께서 믿게 하시기 때문에 믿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어, 십자가 지시기 바로 직전에 내가 떠나가는 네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면 보혜사가 네게 오시지 않을 것이요. 내가, 내가 떠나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오지 않지만은 떠나가면 보혜사가 오는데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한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영의 생각은요, 언제나 영의 생각을 사는 사람은 뭐가 죄인지를 압니다. 죄. 죄 감각이 있습니다. 아, 이게 죄구나. 의 감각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의구나. 심판 감각이 있습니다. 이 세상은 망한 겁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세 절 보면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은 우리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 얻는 거예요. 멸망하지 않고 영생 얻는 거예요. 멸망. 예수 믿지 않는 자는요, 이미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 이미 심판을 받았다. 삼 장 십일 절은 그 세상을 심판받지 않게 하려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 삼 장 십육 절은 예수를 믿으면 누군지 멸망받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했습니다. 이, 이 세상을 딱 바라보면요, 아무리 잘 살아도요, 이미 끝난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보이는 게 어느 날 그게 보이는 거예요. 보이니까요, 이 세상에 마음 안 뺏기는 거예요. 죄, 의, 심판. 이게 이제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각이거든요. 그 죄야. 의는 예수님이야. 심판. 이 생은 이미 끝났어. 여러분, 이 세상 속에서 뭔가 있다고 기대하기 때문에요. 우리 몸도 사실은 이 세상입니다. 몸도. 그래서 자기 부모나 형제나 친척이나 심지어 자기의 몸조차도 미워하지 않으면 하늘나라 들어가지 못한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몸을 챙기니까 몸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중요하죠. 몸을 챙기니까 예배 못 드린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으면서요, 우리가 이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예수 믿으려면요, 사실 못 믿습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이걸 깨닫게 해주셔야 돼요. 쉬워요? 지금요, 돈이 있다, 움직여요. 직장 따라 움직여요. 사업장 따라 움직여요. 사람 따라 움직여요. 근데 말씀 따라 움직이냐는 겁니다. 말씀 따라. 우리 신실하십시다. 어느 날 딱 하나님 말씀 딱 붙들고 여기 내 생의 사활을 딱 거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팔 장 일 절 보니 말씀 보니까 절, 결코 예수 그리스도에서 아닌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산다는 겁니다. 이게 영입니다. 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팔 장 구 절 시작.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응? 이미 내 삶을 지배하고 있는 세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엉거주춤하게 믿고 있습니다. 세상 따라서. 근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겁니다. 안에 있다. 여러분, 성령이 오시면요, 누구를 막 증거하는지 아십니까? 예수님을 증거하는 영이에요. 성령은. 성령 단독적으로 뭐 성령께서 뭐 이 일 하시고 저 일 하시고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은 예수만 증거하는 영이에요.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되리라. 예수님의 증인 된다는 겁니다. 이 성령 어떤 영이냐? 예수를 믿게 하는 영이에요.
예수를 증거하게 한 영이에요. 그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 모든 삶의 사고가 예수 안에서 결코 정죄함이 없다. 완벽한 의인된 삶을 사는 겁니다. 결코 정죄함이 없는 겁니다. 결코. 이 단호한 말씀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왜? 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해 심판에 대한 생각이 딱 자리 잡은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 가치를 따라 사는 건 뭡니까? 세상은 심판받은 거예요. 받은 거예요. 죄에 대하여 하면 그 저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다시 나를 보지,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 하면 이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상 임금부터 시작해서 모든 이 땅에서 힘주고 막, 막 세상에서 이렇게 다 심판받은 거예요. 뭘 부러워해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뭘 바라보고 있습니까? 이 땅에서 조금 더 나은 삶을 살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의 뜻대로 살면요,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이 우리가 살아갈 삶을요 철저하게 책임지셔요. 여러분, 구약의 내용이 그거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 복은 내가 주겠다는 겁니다. 너 이 땅에서 복 받으려고 살지 말고요, 너는 이 말씀대로 살라는 거예요. 제가 예레미야서 삼십오 장, 오 장부터 삼십 장까지 읽으라 그랬죠. 그죠? 주일날, 그죠? 삼십일 장이 뭔지 압니까? 한번 읽어보십시오. 성령의 장입니다. 삼십일 장이. 이제 내가 이 하나님 말씀을 너희 마음판에 새겨주겠다는 겁니다. 그날이 온다는 겁니다. 마음판에. 그래서 오순절 날요, 그 십계명 돌판 받잖아요. 그죠? 그날하고 똑같은 날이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지어가지고 첫 수확을 거두들인 날이 바로 오순절입니다. 오순절, 오십 일째. 오십 일째. 그 날과 성령이 임하신 날과 똑같은 날이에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그때부터 오십 일만, 오십 일 만에 성령이 오셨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농사 거두잖아요. 이제는 새로운 삶이 시작된 거예요. 그전까지는 만나 먹거든요.
하나님 모세에게 십계명의 돌판을 새겨주자. 근데 오순절 성령이 임할 때요, 이 성령은 우리의 가슴 속에요, 하나님 말씀이 새긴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새긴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내 삶을 지배하는 사람은요, 절대 함부로 행동하지 못하는 게 마음에 새겨진 거예요. 마음에 새겨졌어요. 이제는 새로운 삶을 살라는 겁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가지고 농사를 지어서 첫 수확 거둔 날 오십 만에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 돌판 받으면서 이제는 새 삶을 살라는 겁니다. 오순절 성령이 임할 때 이제부터 새 삶을 살라는 겁니다. 새 삶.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이제는 완벽하게 하나님이 내 삶을 지배하시는 새 삶을 사는 겁니다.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겁니다. 계속 읽어볼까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은 생명, 그 생명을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완전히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여러분, 성령이 지금 오셨지 않습니까? 이 해방을 느끼는 겁니다. 해방을. 해방을 느껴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삶에 눌려도 기도하고 성령께서 내 삶을 지배하면요, 우리는 해방을 느끼는 겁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죄가 유혹해도 따라가지 않아요. 내게 죽음이 다가와도 나는 흔들림이 없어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율법 육신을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우리는 못하죠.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죄를 정하사, 이 정했다는 것은 육신죄를 예수님에게 심판을 내렸다는 겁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시며, 이제 누가 하시냐? 우리가 한 게 아니고요. 성령께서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자에게, 영을 따라 성령께서 우리를요, 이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주는 거예요. 죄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우리를 책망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을 따르는 자 둘밖에 없어요. 육신을 계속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성령의 사람이 아, 아, 사람이 아니라고 말해도 틀린 말 아니에요. 계속 육신을 따라 행동하는 거예요. 모든 삶의 중심 육신이에요. 그러니까 예배가 흔들리는 거예요. 예레미야서 제가 읽으라고 했으면요, 여러분 읽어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읽어보면 아, 이래서 읽으라 하셨구나. 예레미야서 오 장에서 삼십 장까지 반드시 읽으십시오. 읽으면요, 얼마나 이 시대의 주의 종들이 하나님 없으면 잘못하고 전하고 있다는 것은 그 시대뿐이 아니고 지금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육신을 따른 육신을, 영을 따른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간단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그대로 살면 망하는 거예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각과 이제 하나님 법에 굴복하지 않아요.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삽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할, 도대체 할 마음이 없어요. 저는 이해가 됩니다. 이 말씀이. 만일 너희 속에 육신의 자를 하나님 기쁘게 할 수 없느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 육신이 있지 아니하고 영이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 이 아침에도 우리는요, 육신에 속한 우리를 회개하고요, 성령 충만 받는 그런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육신에 속하면 안 돼요. 육신에 속하면서 주님 나 좀 도와달라 이거 말고요, 우리는 분명히 육신에 속했냐 영에 속했냐 둘 가지 하나입니다. 이것도 저것도 길을 은거처 주막에 바라보고 있다 어느 날 팍 영에 속한 삶으로 뛰어들어온 사람이 있는 마음이네요. 영에 속한 삶을 살다가 다시 육신으로 돌아온 사람도 있습니다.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돌아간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성령의 사람으로 사십시다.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십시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을 성령이 살아주셔요. 간단한 겁니다. 성령은 여러분이 사느냐 성령이 사느냐 둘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 살아갈수록 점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일 뿐이에요. 희망 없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결단하셔야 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 삶을 살아주신 이 놀라운 세계로 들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